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네이처셀 주주님들. 자, 일단 조인트 스템 그 미국에서 판매하게 되면은 예상 매출 관련해 가지고 모든 유튜버 중에 최초로 다룬 내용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여러 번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좀 일부러. 왜냐하면은 이거 진짜 가족분들한테만 좀 공개했었던 내용이거든요. 저거는 제가 좀 영상에서는 좀 여러 번 하지 않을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아무튼 저 때 다뤄드렸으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어, 좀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신약 등 혁신 제품 허가까지 함께 간다. 식약처에서 집중 지원, 이런 그 길잡이 프로그램 도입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게 네이처셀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냐면은요. 자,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그 길잡이 프로그램 대에 그 식의약 규제과 학 혁신법 근거에 의해 혁신 제품 스무 개를 선정, 집중적인 상담을 실시해 허가까지 연계될 수 있도록 집중 지원하는 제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삼 년간 의약품 의료기기 사전 상담받은 품목을 분석한 결과 뭐 이렇게 있는데요. 그래서 사회적 시급성이 있는 품목 스무 개를 선별해 집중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선정 기준은 그 임상시험 승인 또는 허가 신청 단계로 진입 가능성이 높고 신기술, 신개념, 희귀 난치성 질환, 중증질환 치료제 등 사회적으로 제품화가 시급 필요한 품목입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이 저는 저 안에 껴있다라고 보는 게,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네이처셀 하면은 뭐죠? 조인트 스템이죠. 조인트 스템이 무릎 퇴행성 관절 치료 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로 본다라는 거예요. 중증질환 치료제. 이게 갈수록 고령화는 늘어남에 따라 사회적으로 제품화가 시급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좀 천천히 해도 되겠습니까? 당연히 시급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네이처셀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는 것 자체가 그러면은 어떤 의미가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식약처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앞으로도 업계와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규제과학에 기반한 맞춤형 규제 지원을 통해 혁신적인 신기술, 신개념 제품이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할 계획이다. 식약처에서 반려 때렸잖아요. 반려 때린 애들이 식약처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네이처셀이 들어가 봐요. 그럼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 반려 때린 거에 대해서 굴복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네이처셀이 들어가게 되면은 너무나도 대박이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이 있길래 오늘은 이 소식을 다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소식도 있습니다. 바이오스타 일본에서 고관절 퇴행성 질환 줄기세포 치료 승인 뭐 이렇게 있는데요. 근데 그 보시게 되면은 승인한 곳이 후쿠오카 트리니티 클리닉 뭐 여긴데요. 그래서 후생성으로부터 자가지방 유래 중간엽 줄기세포를 사용한 고관절 퇴행성 질환 치료에 대한 승인을 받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어 근데 이게 그렇게 막 그 큰 의미 가지는 건 아닌데요. 제가 이거를 왜 얘기하냐면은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 효과. 이거를 얘기하려는 거예요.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막 엄청난 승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게 엄청난 승인이었으면은 네이처셀 오늘 장대 양봉 나왔어야죠. 예, 오늘이 아니더라도 이게 그 제가 알기로는 시간 외, 시간 외에서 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제. 그러면은 당연히 그에 따라 시가가 좀 어느 정도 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그러질 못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승인받은 건 아닌데, 어, 제가 이거를 갖고 온 이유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보시게 되면은 바이오스타 기술연구원은 이미 이 보라매 병원에서 진행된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연구자 임상에서 중요한 성과를 올린 바 있습니다. 이 년간 추적 관찰 결과 그 열일곱 명 중에서 열네 명, 이 대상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인공고관절 전치환술 없이 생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존 치료법인 감압술의 성공률이 삼십육 퍼센트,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근데 이거랑 비교했을 때 자가지방유래 중간엽 줄기세포 투여가 질병의 진행을 예방하는 데 큰 기여를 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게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고관절 퇴행성 질환은 고령화 사회에서 점차 문제가 되고 있고 국내 환자 수만 하더라도 백만 명, 앞으로 더 늘어날 거고요. 고령화가 점점 더 이제 심해질 거잖아요. 출산율 지금 완전 개박살났죠. 출산율. 네, 그래가지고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 네, 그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저기 화장품 매출도 그렇고, 아니, 줄기세포를 활용해서 그 그때 말씀드린 이제 알츠하이머라던가 그 파킨슨 병이라던가 조인트 스템 말고도 다양하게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적어도 나락은 가지 않습니다. 다만 이 만 오천사백삼십 원 여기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주봉상에서 이런 갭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다, 이렇게 하고 올린 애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봉상 종가로 안 깨져야 됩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기가 무섭게 살짝 여기 갔다 왔어요. 제가 만 육천육백 원 얘기를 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살짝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종가로만 안 깨지면 돼요. 종가로만 안 깨지면 되고 도중에는 당연히 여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예측했던 거는 이 저점이 살짝 이탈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박스를 그린다거나, 그래서 저는 좀 이 캔들이요, 이 캔들을 이런 캔들로 보고 있고, 좀 이 뒤에 뭐 이런 박스라던가 좀 그리러 여기 이런 식으로 조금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요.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좀 박스, 왜냐하면은요 이게 그 알엠에이티 관련해 가지고 알엠에이티 관련해서 이 미팅이 이월 이런 걸 좀 예상을 하던데, 이게 그러면 보통 좀 늦어지게 되면 삼월로 된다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월, 이월 말까지 박스 쳐야 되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에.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좀 올라간 다음에 이제 아마 박스 그러고 이제 지지받고 뭐 여기서 이제 뭐 결정이 난다거나, 음, 그런 방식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거냐면은 저는 여기 때부터 제가 박스를 최소 한 달 이상 칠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말 듣고 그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뿐만 아니라 이렇게 단타도 같이 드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하신 분들 같은 경우 정말 대박이죠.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하고 박스 치는 기간을 이 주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이 주 동안 특히 마침 좀 출발을 했습니다. 이미 출발을 했는데 아마 좀 이번 주에 살짝 눌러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십이월에 한국첨단소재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 어디였었냐면은요. 아, 여기죠. 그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이십육일. 그래서 십이월 이십육일 제가 한국첨단소재 종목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드려가지고 만 천육백칠십 원, 삼천 원부터 만 천육백칠십 원까지 해가지고 세 배 넘게 올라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뒤로 이제 해가지고 뭐 현대힘스라던가 진영이라던가 그 다음에 하이젠 알앤엠이라던가 유니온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저는 공백 없이 계속해서 미리미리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무료로, 네, 무료 나눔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대응뿐만 아니라 좋은 종목들도 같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진짜 가족분들 이런 분들 한해서만 제가 진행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 살짝 공개적으로 한 적이 있었는데 가짜 가족이 이제 깽판 치는 바람에, 그래서 저한테 적어도 문자로 번호를 보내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가족이라고 저는 간주를 할 거기 때문에 뭐 네이처셀 해도 되고요. 네이처셀 해도 되고 네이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공일공 칠오구육 팔팔칠공 여기로 네이처셀, 뭐 네이 대응 뭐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지속된 우하향으로 좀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시는데 텔레그램방 오시게 되면은 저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유튜버 중에 유일하게 박스 칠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조금 박스가 이탈이 돼서 좀 그래, 그렇기는 한데, 네, 아무튼 그래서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 여기로 네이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